어떤 분이요, 어렸을 적에 왼손잡이였는데 부모님이 왼손잡이가 안 되려고 왼손을 묶어놨대요. 어떡하겠어요? 익숙하지 않은 불편한 오른손으로 글씨도 써야 되고 밥도 먹어야 되고 했겠죠. 왼손이 언제 풀려졌을까요? 오른손이 어느 정도 익숙해지니까 풀어주시더래요. 여러분, 우리의 묶여진 손이 언제 풀릴까요? 하나님의 손으로 일할 적에 묶였던 손이 풀려져요. 사가랴의 입술을 하나님께서 열 달 동안 잠시 묶어 놓으셨어요. 그런 것처럼 왼팔을 묶은 것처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잠시 묶어 놓으실 때가 있어요. 그때 풀려고 애쓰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묶어 놓으신 것을 누가 풀 수 있겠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사용해 보지 않은 손이 그 손을 사용해 보시는 거예요. 지금까지 기준은 잘 되냐 안 되냐가 기준이었어요. 망하느냐 흥하느냐, 그것이 우리의 기준이었는데 서판에 다르게 써보는 것입니다. 요한이라고 쓸 때 다른 기준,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기뻐하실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영광이 될까? 다른 기준을 가지고 다른 손으로 사용해 보면 그렇게 안 풀렸던 것이 열리고 풀리고 말하게 되고 찬송하게 되었더라. 우리 안에 혹 막혔던 것이 있으면 다른 손을 사용해 보라는 은총입니다. 주님을 바라보는 주님의 부르심입니다. 그렇게 주님께 집중하실 적에 주님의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